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오늘은 동네 어르신들의 사랑을 받는 곳으로 생각되는 맛있는 국밥 맛집을 알게 되어서 두 번 방문한 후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음 같아선 세 번 방문해서 세 가지 국밥을 리뷰하고 싶었지만 저도 현생을 살다 보니 안 그래도 일주일에 하나밖에 못 올리는데 일정상 무리가. 만수동에 위치한 박점례 순대국밥 선지 해장국입니다. 가게 옆에 이 정도 주차 공간 참 좋죠. 실내는 제법 여유 있는 공간에 세월의 흔적이 조금 느껴지는 분위기고요. 반찬들을 별도로 판매하시는 걸 보니 뭔가 반찬에 대한 기대도 up되는 느낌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순대국밥 8,000원이면 요즘 물가의 가격 착한 가격입니다. 간판 이름대로 순대국밥과 선지해장국을 먹어봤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5,000원 이하는 무조건 시키는 버릇으로 인하여 순대 4,000원도 맛을 보았습니다. 찬으로는 새우젓과 쌈장, 매실 양아치 아니 장아찌 무침, 생양파와 마늘, 무짠지 그리고 배추김치가 제공됩니다. 시골스러운 찬들이 정겹게 느껴집니다. 부족한 차는 셀프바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중 흔치 않은 짠지를 에피타이저로 먹었는데요. 조금 더 시큼한 게 제 취향이긴 했지만 콤콤하니 옛날 맛입니다. 여기에 추가 에피타이저로 맨밥에 매실장아찌 무침은 입맛이 싹 도네요. 순댓국이 나왔는데요. 뭐 그냥 완성형으로다가 새우젓과 양념장이 올려져서 나오네요. 우리 집 국밥은 이 맛이야 하고 나오는 이런 스타일도 좋아라 합니다. 특이하게 콩나물도 들어있고요. 건더기 양 보이시죠? 고기랑 곱창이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정작 순대는 잘 안 보이더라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도 저렴하게 느껴지는 8,000원의 가격이 더욱더 싸게 느껴지는 기분이가 듭니다. 올려져 있던 양념장을 다 풀고 나서 국물 먼저 맛을 보았는데 일단 맛있습니다. 잡내도 없고 콩나물이 들어가서 그런지 맛이 일반적인 순댓국과는 조금 차이가 있었고요. 뭔가 순대국밥 특유의 맛이 덜 나긴 했는데 그래도 진한 국물이 만족스러운 맛? 일단 고기부터 부지런히 먹어주었습니다. 고기 두 점씩 때려 넣어도 괜찮습니다. 고기 양이 많으니까요. 곱창과 오소리 감투 두 점 같이 먹어도 괜찮습니다. 내장 양이 많으니까요. 고기도 먹어주고 밥도 조금 먹어주면서 반말 타임을 위한 빌드업을 해주었습니다. 밥을 말았습니다.
딱 제가 좋아하는 밥 말았을 때의 국물 양입니다. 국물 자체가 양념장 등으로 완성된 맛이라 곱창이랑 밥이랑 같이 떠서 먹으면 감칠맛이 더 좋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은근히 양아치 아니 장아찌 매력적입니다. 깍두기와 김치도 괜찮은 맛이라 이 조합 저 조합으로 먹으니 아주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보통 순대국밥에 콩나물이 들어가는 건 흔치 않은데요. 평범하지 않은 이 집 국물의 비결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조금은 일반적이지 않은 순대국밥을 먹고 다른 국밥도 궁금해서 며칠 후 한 번 더 방문했는데요. 이번엔 선지국밥입니다. 역시 순대국밥과 같은 8,000원인데 건더기 양이 상당합니다. 우거지와 선지도 듬뿍 들어있고요. 양과 곱창도 들어있는 종합 선물 세트 느낌입니다. 국물도 감칠맛 싹 도는데 비주얼에 비해 엄청 강렬하진 않고 알맞게 맛있는 간이라 조금의 자극을 위해 후추 투하 후 제 스타일로 맞춰주었습니다. 푹 잘 익은 우거지와 밥 먼저 먹어주었는데 밥 반찬 뭐 더 필요하겠습니까? 네, 전 더 필요해서 고추 장아찌와도 먹어주었네요. 선지도 보들보들하게 잘 익었고 신선해 보이고요. 퍽퍽하지 않고 맛있습니다. 부지런하게 건져서 계속 먹었는데도 푸짐한 건더기 때문에 국물 먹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조금만 더 먹으면 밥을 말 수 있는 각이 나오기에 또 부지런하게 제 입속으로 맛있게 치워주었습니다. 남은 선지 좀 조사주고 밥을 말아주었습니다. 맛도 맛이지만 뭔가 든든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딱 술 먹은 다음날 숙취가 조금 사그라질 때쯤 밀려오는 배고픈 그 시점에 생각이 날 맛이었습니다. 4,000원의 순대인데요. 식당에서 주는 순대치고는 양은 괜찮아 보입니다. 소금 살짝 찍어 먹으면 이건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맛, 그 맛입니다. 간도 고소하니 맛있고요. 조금 퍽퍽하면 양파 쌈장과 같이 먹곤 합니다. 내장 중에 제일 좋아하는 허파도 맛있게 먹어주었습니다. 예전에 울산을 갔더니 순대를 쌈장에 찍어 먹더라고요. 나름 조합 괜찮습니다. 포장 시 양을 더 주신다고 하니 포장도 괜찮은 선택일 듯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순대국밥 먹으러 왔다가 두 번 방문한 집, 가성비 좋고 맛있는 국밥 두 그릇 잘 먹고 왔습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